허허.
아이고 까비. 저 지집해야 되는데.
나 궁 없다. 벨저.
웨슬리 컷?
아 뭐야 이거. 아, 안돼 안돼.
아, 저건 놓치네.
나 곧 궁 찬다.
그레네이드 세다.
저기 안.
아, 이런.
빼야 된다.
나 피백사야 빠짐.
카로슈 피 없어. 그래도 살았네.
어우, 하나 잡았네.
와 우리 피 개더덜더덜하다. <laughs>
그니까. 오, 원딜러들 빼고.
우리 피 많이 없는 거 쟤네들도 알 거거든. 안전하게. 핵 떨어진다, 핵 떨어진다, 핵 떨어진다.
핵핵핵핵핵.
와 여기 안 열리네?
뭐야? 건물에도
우와, 놀래라.
저는 웨슬레이 자격이 없는 애다.
아니, 별저 화라는 그건 안 하고 왜 이렇게 립을 먹어?
벨저 이상함.
자, 지집한다.
오케이, 오케이.
이번 보급품인가?
아 우리 벨저 뒤돌 건 빨리 돌고.
아니, 아니, 잘했어. 아니, 벨저 거기도 아니지.
와이전 에반데스?
스텔라 녹여.
아 뭐야 이거 왜 무적이야?
아, 뭐, 아니, 왜 저렇게 나가?
이게 왜 무적이야?
아, 갑자기 위치를 걸리면서 나갔네?
아니 나한테 막고 있는데 무적이 걸리네.
아, 못 잡았네.
그대로 빠지자. 집 정리하자.
오케이, 오케이.
괜찮아 보이는데?
내가 애들 오른쪽으로 유도시켜줄까?
근데 지금 뭐 싸우기에는 지금, 궁이 없어.
잠깐만, 일단 trooper 먹고 가자. 내 휠소리 하면 애들 오른쪽으로 감. 튕길게 바로.
으흠.
아, 네가 먼저 튕기면 안 돼. 아, 그래서 말 안 듣는다.
네, 괜찮아. 아까 테이랑 그거 다음.
아, 이런.
엘리 엘리.
숨통을 끊어주지.
땄어 땄어.
깎고. 나이스.
엘리 물었나? 벨저 엘리 물었어.
지뢰 잘 깔아놨네.
스텔라 다운?
놓치지.
핵 떨어진다, 핵 떨어진다.
핵핵핵핵핵.
와. 클레어 나한테 1인공 던지는 것 봐.
뭐 스텔라 저기 왜 안 죽어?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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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클레어 잡았어.
스텔라 개피 스텔라 한대.
스텔라, 스텔라, 스텔라. 오케이.
됐어 됐어 됐어.
잡았고. 아하.
상자 부쉈다.
어허허.
리사가 잘해주네.
커버는 잘해줘.
빠질 때 알려줄게. 지금 빠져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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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 후반 가면은 좀 힘들겠는데. 아직까지는 혼자서 커버가 되는데. 원딜은.
휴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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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톤 핵펀치 쓰러 왔다.
이 정도.
아이고, 아파라. 에반데, 에반데, 내 쪽으로 오나?
어이 미친.
버텨야 해.
어.
어이 야이씨.
아, 저게 안 죽네.
안돼.
아, 이게.
엘리 들어갔다 엘리 들어갔다.
아, 저게.
와 잠무 실화냐?
와, 참.
아, 이런? 아, 이거 망했다.
아!
아, 저거를 내보내는 게 아니었는데.
나 나간다 나 나간다.
실수, 내 실수군.
누군가 악마가 되어야 한다면 내가 되겠어.
오, 오, good, good.
스텔라, 상대하기 좋지. 덤벼라.
엘리 소리.
이 정도.
아이고 저걸로 넘어갈라 했는데 안 되네. 오 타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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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.
맞아.
오, 오.
이건 보급품인데?
<laughs> 스텔라 존나 웃기네. 저 새끼 씨발. <laughs> 존나 실력 차이 씨발.
예?
공지 공지.
공지 뭐 그럴까요?
벨저 건드렸는데.
아, 톤 오는데 저거.
내가 막는다 씨발. 안돼 리사.
사과는 하지 않을 거야.
웨슬 짰어?
쉐키.
자, 여기 좀 도와줘.
어림없지.
아 이게
안돼!
고향이 가고 싶어.
이런
아니, 뭐야.
이러다가 이렇게 한 번씩 나와주고 클레어 아예 빼버렸네.
나이트 패스?
저 공지 공지.
그래서? 고철에 불과해.
아 못 지켜서 미안하다.
그럴 땐 섹스라고 하는 거지. 아 맞다, 너 혹시 우리 진수 교육시켜볼 생각 있니?
뭐 가리키는 건 잘하는데 재능 있는지 없는지부터 확인해줄게.
지수 모르지 않나? <laughs>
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은
애가 억지로
참고사항으로 나스키가 맨날 붙어서 교육시키는데 맨날 까먹음.
강해지는 것뿐이야.
<laughs>
그러니까 애가 어떤 캐릭이 어울리는지 먼저 확인해봐야 돼.
니네 안 자냐?
뭐
뭐야, 나시요?
어, 씨발, 자다 깼다.
자다 깨서 사파하면 되겠네.
야, 니 안 자?
뭐 몇 시나 된다.
앉아요.
안 잡니다.
아니, 아, 월요일인데?
어차피 집에서 강의 보는 건데.
와, 씨발, 미친네.
아, 이거
당일이야, 뭐, 논다고 쳐도.
여기가 네 지옥이 될 거야.
뭐임, 3인 80?
빼는 게 안 나려나? 아, 3인 80.
어, 언제까지 함, 니네?
다 버려.
가라.
갈게.
제가 잘못했나요?
도핑도 안 했어.
몰라, 지금 뭐 딱히 정해진 건 없어.
이번 보급품인가?
아이씨, 뭐야.
카로슈.
오.
아이고.
와, 카로슈 지나가는데 완전 다 터지고 난리 났다. 거의 뭐 영화 한 편 찍었다 진짜로.
존나 웃기네.
핵 떨어지고 폭격 떨어지고.
<laughs> 개웃기네.
스텔라 1.4.
아니 뭐야.
잠시만, 요쪽에 휴통 와가지고.
아니다, 휴톤 1.4 가야겠다.
이 정도. 놓치지 않아. 셋.
아유, 안 맞네.
아이고 리사 리사.
리사 살려야 돼.
잡았어, 잡았어.
네 약함을 탓해.
나이스.
야, 뒤돈다, 뒤돈다.
벨저가 스텔라 알아서 하고 있으니까 엘리 먼저.
야, 둘, 둘, 둘. 얘들아, 둘이야!
드렉슬러가 뛰어가고 있어.
아.
얘들아, 엘리랑 웨슬리 개피.
저도 이제 다 왔어요. 달려가고 있습니다.
사과는 하지 않아.
아, 얘들아, 얘들 개피야. <laughs> 안 돼!
아야 안돼, 내가 죽었어. 개피 너무 눈 멀었다.
아! 진짜!
이 정도.
아, 내 랜덤 많이, 랜덤파도 많이 죽으면 안 되는데.
넌 끔찍하게 죽여주지. 끔찍한 시간을 보내게 될 거야.
어? 잉?
어? 살았어?
잉?
아니야, 아니.
잉? 잉? 잉?
아니 새끼 난 독채가 택할 줄 알았더니 여유롭게 먹고 내려오네.
네
건방진 새끼.
<laughs>
그러니까 저게 살아?
약함을 탓해.
아, 벨저란다. 웨슬리.
아, 내가 아직 상장갑이 아니라서.
그니까.
괜찮아 보이는데?
트로터는 가산점이다.
와, 분명히 3인파 되기 전에는 우리가 먼저 타워, 전반 타워 민 적 없는데. 아니지, 터트린 적도 없는데. <laughs> 한 번 빼고. 아니.
어림없지.
와우, 저기 돌진한다고? 왜 졸로 가?
아, 저 어디가, 어디가?
왜, 너까지 날 피하는 거니? 씨발. 써렌 받았다.
그래, 박수라도 쳐줘야겠지.
Good.
어.
다음 의뢰를.